세상 모든 프리미엄 패딩, 더욱 프리미엄답게. 안녕, 몽클레어 클루니 형님들. 오늘 어김없이 가지고 나온 또 패딩은 몽클레어 클루니 패딩이야. 몽클레어 클루니 패딩은 크게 두 가지 관점에서 리폼을 형님들이 많이 진행을 하시거든. 첫째, 좀 삐죽삐죽하고 감성이 좋지 못하다고 생각하는 코요테퍼를 좀 더 가지런하고 좀 더 몽실몽실하고 좀 더 우아한 감성으로 리폼 해달라고 많이 의뢰를 하고, 두 번째는 바로 실버폭스. 코요테퍼가 가지고 있는 좀 일반적인 감성을 좀 더 유니크하고 예쁜 감성으로 실버폭스로 풍성하게 리폼 해달라고 하는 의뢰 두 번째야. 첫 번째, 코요테퍼를 좀 더 가지런하고 좀 더 정돈된 세련된 감성으로 만들어 달라는 의뢰건이야. 이게 바로 기존에 장착되어 있던 코요테퍼거든. 뭐 코요테퍼의 풍성도 같은 거는 뭐 크게 문제가 없다고 생각되는데, 이 장모 부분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샥 깔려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이런 삐죽삐죽한 감성이 좀 뭔가 별로 탐탁지 않다고 생각을 하더라고. 그래서 리폼을 진행하게 됐어. 바로 이게 코요테퍼 클루니 패딩, 좀 더 가지런하고 좀 더 정돈되고 세련된 감성으로 진행해본 클루니 패딩이야. 어때? 이쁘지? 이렇게 모자를 딱 써보니까 진짜 이렇게 몽실몽실하게 이쁘고 가지런하게 리폼된 거를 확인할 수 있을 거야. 이 형은 특히나 좀 가지런한 코요테퍼의 감성을 원하더라. 그리고 또 특히나 요 끝쪽, 요, 어, 양 퍼의 끝단이 끝나는 부분을 이렇게 좀 동그라고 이쁘게 좀 만들어 달라고 <laughs> 되게 강조해서 의뢰를 해줬고, 요런 의뢰건과 같이 몽클레어 클루니 패딩을 입는 사람들은 진짜 트렌디하게 멋을 추구하는 사람이들이다 보니까 되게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들이 리폼을 많이 의뢰를 해. 그런 몽클레어 클루니 형님들, 되게 트렌디하고 되게 디테일한 감성을 추구하는 그런 형님들, 폭스임팩트에서 리폼을 받으면 몽클레어 클루니 패딩을 좀 더 이쁘게, 좀 더 세련되고 좀 더 아름답게 입을 수 있다는, 올겨울에 꼭 한번 몽클레어 클루니 패딩을 폭스임팩트 찾아서 리폼 한번 받아보길 바래. 여기까지 폭스임팩트. 너무나도 모자란 날 알기에 기다 죄송합니다. 육 번. 기다려.